할렐루야, 오산침례교회 세교성전을 섬기는 정수양 집사입니다. 지금은 오산침례교회가 제공하는 1분 기도 시간입니다. 하시던 일을 잠시 멈추시고 김종훈 목사님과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
주님 참 고맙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주님 공급하시는 생명과 힘과 지혜로 살게 하시고 하루의 절반을 지나는 이 시간 주님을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기도하는 이 시간 약한 자는 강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는 부하게 하시고 우둔한 자는 지혜롭게 하시고 지친 자에게는 새 힘을 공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고 보니 이제 올해도 이틀 남았네요. 많은 일을 계획했지만 성공하지 못하고 결국 실패만 맛본 자를 위하여 중보하오니 주여 저들을 위로해 주옵소서. 비록 실패했으나 그렇다고 실패자가 된 것은 아니니 너무 마음 두지 않게 해 주옵소서. 오히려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했다기보다 무엇인가 새로 배운 것이니 위신이 손상되었다기보다 무엇인가 용감히 시도했음을 의미함이니 열등함이 드러났다기보다 우리가 완전한 존재가 아님이 드러난 것이니 인생을 낭비했다기보다 다만 다시 출발해야 할 좋은 이유가 생겼음을 의미함이니 결코 해낼 수 없었다기보다 다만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뿐이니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기보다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 때문임을 의미함이니 절대로 오늘의 실패에 미리 결론 내리지 말고 나중 결과를 신뢰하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더 기대하게 해 주시옵소서. 이런 일들을 통하여 내 마음이 더 넓어지고 생각이 더 깊어짐에 감사하게 해 주옵소서. 이제 내일 금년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드리고 밤에는 송구영신 예배를 드립니다. 그때에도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고 금년의 마지막과 새해 첫날 첫 시간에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도 받고 약속의 말씀 역시 감사함으로 받게 해 주옵소서. 하나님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. 주님이 저의 주님이셔서 고맙습니다. 많이 많이 주님을 사랑합니다. 아울러 오산침례교회 모든 성도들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새해에도 하늘의 복을 더 많이 받게 해 주시옵소서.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오늘 남은 하루도 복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1분 기도였습니다.